죽기 전에 마그다는 황실 경비대가 레아를 붙잡았다는 말을 남겼습니다. 그 경비대를 카심 전초기지에서 봤는데 사람의 탈을 쓴 벨리알의 배망마였습니다.
분명 놈들이 황제를 인질로 잡고 있습니다. 힘이 점점 강해지는 레아를 벨리알이 어떻게 이용할지 생각만 해도 오싹해집니다. 레아를 구하려면 황제를 황실 경비대의 손아귀에서 빼내는 수밖에 없습니다.
강철 늑대단 대장인 아시아라가 도와줄지 모릅니다. 내가 얘기해 보겠습니다.
문을 여는 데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 마침 이 몸이 거의 알지.
악마 사냥꾼은 정말 대단해.
라반 대장, 이곳 상황은 아주 처참하기 짝이 없습니다. 빨리 이 사람들을 도와야 합니다.
여기 털린 사람 천지다. 이 빈민굴에 도둑이 판을 친다고. 빨리 나를 들여보내란 말이다.
아시아라, 황제와 내 친구가 큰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 황궁에 들어가야 합니다.
카심 전초기지와 알카르누스에서 큰일을 하셨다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기꺼이 돕겠습니다. 라반 대장, 이분이 경계지에서 발생한 학살에 대해 중요한 정보를 갖고 계십니다. 당장 황제 폐하를 아련해야 합니다.
좋습니다. 하지만 반겨주실지는 모르겠습니다. 들여보내라.
난 네타라즈 부인이다. 당장 성 안에 들이지 못하겠느냐?
황제는 왜 우릴 이런 시궁창에 내버려둘까?
갑시다. 황궁까지 안내하겠습니다.
날 찾아오다니 배짱도 좋구나. 경비대에게 듣기로는 알카르누스에서 양민을 학살한 것이 너라고 하던데.
거짓입니다. 마그다와 마녀단이 벨리알의 이름으로 알카르누스를 파괴했습니다.
네가 정말 죄가 없다면 핫소에 숨어 돌아다니는 그 여자는 뭐지? 그 여자를 데려와라! 이건 놔! 나는 폭력이 싫다. 경비병, 이 문제는 알아서 처리하도록.
증오가 충분치 않아.
도움이 필요해. 도와오실 줄 알았어요.
경비병이 더 몰려오기 전에 가야 합니다.
도망치십시오. 제가 엄호하겠습니다.
고마워요. 일단 하수도로 내려가요. 이유는 가서 설명할게요.
꽤 잘 싸운 것 같소.
악마들이 길을 막고 있어. 저기 악마를 소환하는 장치를 파괴해야 해요.
증오가 부족 시간이 더 필요해. 그건 변명치 못해. 체력을 회복했어.
여기서 하수도로 내려가는 길이 있을 텐데.
증오가 충분치 않아.
여기가 하수도로 통해요.
재료가 충분치 않아.